네, 자, 9월 4일입니다. 첫 콜 완료했습니다. 네, 여기는 신장동 행정복지센터, 예, 바로 그 뒤편에 제가 있습니다. 자, 이 주변에서 예, 콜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지금 초저녁이라 콜이 지금 한참 나올 시간이에요. 자, 잠시 후에 콜 잡고서 영상 올리겠습니다. 네, 지금 시각 7시 48분 두 번째 콜 가겠습니다. 자, 화성 장기동입니다. 네, 자, 콜 완료했습니다. 네, 여긴 장기동입니다. 아이파크. 네, 이 앞에 예, 버스 승강장이 있네요. 자, 버스 승강장에서 자, 버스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버스가 있는지. 안녕하세요. 네, 자, 제가 좋아하는 호수공원 쪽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네, 지금 여기 기사님들은 한 14분 정도 계시네요. 시간은요, 8시 26분이고요. 네, 요 밑에 식당이 많은 쪽으로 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내가 알아야지 내 삶인데 내가 모르는 삶이야. 나는 없었어.
예, 지금 시각 8시 49분 세 번째 콜 가겠습니다. 의왕역입니다.
Sorry ass DJ.
세 번째 콜은 의왕역으로 가겠습니다.
You can get some.
네, 이렇게 올라와서 예, 좌측으로 걸어 올라가면은 네, 자, 의왕에 도착했습니다. 자, 여기는 센트럴시티. 네, 지금 시간 좀 보겠습니다. 몇 시나 됐을까요? 네, 지금 시각 9시 46분입니다. 꽤 계시네요. 자, 여기서 조금 걸어야 됩니다. 예, 의왕역까지.
자, 의왕역 쪽으로 걸어가면서
예, 실실 걸어가겠습니다. 예, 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콜 잡았습니다. 네, 요 앞이 도깨비 시장인데, 그 시장 안에 공영주차장이 있답니다. 네, 착지는 동탄입니다. 네, 동탄으로 가겠습니다. 네, 자, 콜 완료했습니다. 네, 여기는 산척동입니다. 산척동 맞은편에 초등학교가 하나 있네요. 예, 정림초등학교? 청림초등학교? 네. 가만히 있어봐라. 자, 아까 산척동에서 콜 잡은 장소로 다시 이동하겠습니다. 자, 쭉 가서 지금 11시 7분이니까 한 20, 30분 대기하고 있다가 콜 없으면은 제가 복귀콜 잡으러 가는 곳이 어디죠? 북광장이죠. 북광장 쪽으로 이제 이동하겠습니다. 예, 고덕동 네, 호수공원입니다. 네, 지금 시간을 좀 볼까요? 네, 지금 시각 자, 11시 6분입니다. 네, 지금 호수공원 다리를 건너고 있습니다. 예, 아까 제가 콜 잡은 곳이죠, 이쪽이. 예, 저 앞에 더제이 마켓이라고 있네요. 예, 그 앞에서 대기하면서 무효암 가는 콜을 잡았습니다. 자, 여기서 다시 한번 예, 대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 2, 30분 대기하고, 예, 지금 손님이 있을지 모르겠네요. 예, 콜이 없으면은 버스를 타고서 자, 이동을 하겠습니다. 아, 지금 상당히 지금 날씨가 바람이 살랑살랑 부는 게, 예, 너무 좋아요, 지금. 예, 공원도 사람이 많네요. 한번 찍어줘야지, 한번. 자, 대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자, 바로 콜 잡았습니다. 바로 잡았어요. 자, 이번에는 어디로 갈까요? 네, 평택 고덕동으로 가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예, 예. 여기 뭐. 네, 자, 콜 완료했습니다. 자, 여기는 고덕 신도시, 네, 자연행 자이입니다. 자, 지금 시간을 보겠습니다. 지금 시각 12시 23분. 네, 여기 참 평택에 참 오래간만에 옵니다. 자, 여기서 그 고덕 행정센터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이동할 겁니다. 자, 여기 뭐 몇 달 만에도 오는 것 같네요.
네, 거리가
네, 거리가 얼마 안 되네요.
요즘에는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예, 콜이 지금 있는지 없는지. 네, 자, 걸어 올라가는데, 예, 바로 옆에서, 예, 콜이 떴습니다. 자, 수원 그 권선동으로 갑니다. 네, 저 앞에서, 예, 손님이 계십니다. 자, 수원으로 가겠습니다. 아, 날씨도 시원하고 콜도 시원하게 연계가 잘 되고 있습니다. 네, 자, 콜 완료했습니다. 네, 여기는 저 권선동, 네, 아이파크입니다. 자, 지금 시간을 좀 보겠습니다. 지금 시각이 1시 20분입니다. 네, 여기 위쪽으로, 예, 쭉 올라가면은, 네, 제가 가끔 가는 곳이죠. 네, 북반정동이 나옵니다. 자, 북반정동 목자 쪽으로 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쪽으로, 네.
네, 북반정동에서 자, 택트해서 인계동으로 넘어왔습니다. 여기 지금 시간이 3시 15분인데 기사님들이 120분 정도 계시네요. 자, 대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간이 이쁘게 안 나오네. 네, 자, 인계동에서 한 2시간 반 정도 죽고, 예, 지금 반송동 오는 콜 잡고 왔어요. 네, 지금 시간을 좀 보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6시 17분입니다. 새벽에 보니까 콜이 없어요. 없고 5시 좀 넘으니까 삥콜 한두 개씩 뜨더라고요. 네. 뭐 단가 좋은 콜은 뭐 안 보이고 삥콜만 좀 뜨더라고요. 뭐 더 이상 대기할 수가 없어서 자, 반송동 오는 콜 잡고 이렇게 왔습니다. 자, 여기 왔으니까 예, 북광장 쪽으로 한번 가봐야죠. 네, 혹시 모르니까 한번 가보겠습니다. 북광장 쪽으로. 네, 지금 시각 6시 28분. 네, 북광장에 도착했습니다. 자, 로지상으로 보니까 한 10분 정도 지금 기사님들 계시네요. 네, 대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50분 만에 콜 잡았습니다. 자, 목동으로 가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몇 시인가요? 지금 시간이 7시 18분. 자, 목동에서 영상 찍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전화 좀 목동 가시죠. 네, 자, 콜 완료했습니다. 자, 여기는 목동 분당 핀테리오. 네, 지금 시간을 보겠습니다. 지금 시각 7시 41분. 자, 저는 이 앞에 버스 승강장이 있습니다. 자, 버스를 타고서 자, 이만 퇴근하겠습니다. 아, 지금 상당히 지금 몸이 상당히 피곤해요, 지금. 네, 자, 어느덧 지금 날이 밝았습니다. 아, 햇볕 바로. 네, 요 아파트 건너편이 목동 중학교네요. 자, 요 앞에 버스 승강장에서 네, 오산 가는 버스가 있습니다.